쫙 불러주니까 알겠습니다. 저희가 만전을 다해드릴 거니까 건너만 서시라고. 중국 땅에서 중국 전화 안 터지는 건 세상에 이게 또 기막혀.
자, 또 세상에 그런 일이 있어?
아, 이게 볼 때,
아, 눈물 나네.
뭐, 난 오다 실패하면 죽는 인생.
그거는 실패하면 죽어요. 아, 그렇지. 예.
정말
실패가 없이 단 한 번 실패하면 죽는 길이니까.
그 당시. 그래가지고 내가 한국 올 결심하게 된 거는, 우리 아들놈이 세상 또 삐뚤게 살더라고요.
어, 어,
직장도 안 나가고 뭐 계속 그 제 친구들하고 그 다니면 그 제가 이런 뭐 그 아마 단련대 아마 가게 돼 있었나 봐요.
어, 음, 음,
그 이놈이 그 한 3개월 정도 먹었다 그러더라고요.
음, 음, 음,
단련대. 그래가지고 아버지 나 이 땅에 안 살 거야.
어,
나 내 혼자서라도 중국 간다.
어,
그때 아 뒤늦게나마 가자. 그러면 전에 아이 한국 가려고 준비할 때 내가 해놓은 게 뭐냐면 이 대한민국 국방부에다 우리 아버지 군번대고 전화 연결을 한 거예요.
음, 음, 음.
내가 북한에서.
아, 국방부에다 한국에, 아,
그러니까 여기 먼저 나와 있는 친구를 통해서 그렇게 해가지고 이 대한민국 국방부 쪽으로 연결시켜 준 거거든요.
응, 어,
그래서 그 직접 북한에서 나 내일 넘어갈 건데 도와주실 거냐.
어,
그러니까 도와드리겠다고.
어,
진짜 내일 넘으실 거냐. 그래, 나 내일 넘는다. 국방부 측에서 물어보더라고요. 그 아버지가 어떤 분이냐.
음,
나 아버지 군번 가지고 있다.
그 아버지한테 받았어요.
군번, 어,
네. 우리 아버지가 그 다 적어놓은 게 있었거든요.
아,
아버지 K 딱 하고 113에 딱 이렇게 해서 군번 딱 적어놓고 쫙 불러주니까 알겠습니다.
어,
저희가 만전을 다해드릴 거니까 건너만 서시라고.
어. 국방부, 대한민국 국방부에다 군번호 딱 알려줄 거니 국방부에서는 알더란 말이오.
네. 네. 네, 대본에 그거는 아, 우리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내가 여기 갈 거라는 그런 예감을 거진하고 있던 사람이었거든.
어, 어,
나는 이제는 그러니까 기회가 없을 것 같은데 너는 아직 나이 어리니까 기회가 있을 거라고.
어, 아, 아버지는 한국으로 가라.
내 고향 한번 가봐라. 너 내 고향 가면 정말 살기 좋은 곳이었다고.
아,
그 고향 갈 기회가 생길 거야. 그 내가 막내 아들이니까.
어,
그러니까 나한테다가 가진 모든 거 다 인계하고 돌아가셨거든.
아.
고향이 어떻게 돼 있고 뭐가 있고 어떻게 돼 있다는 것까지 구체적으로.
고향이 어디세요, 아버지 고향?
경상남도 함안이요.
경상남도 함안?
네, 마산 옆이야.
마산 옆에.
마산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마산 그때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도 많이 내하고 엄청난 그 말 많이 했죠.
다 먼저 다 사전 준비해 놓고, 그리고 이제는 그 여자친구 보고, 야, 나 내일 한국 갈 건데 너 갈 거야?
어, 어,
그러니까 아, 못 가겠다. 동생 때문에 못 간다고.
어,
동생이 뭐 부무당 비서 하는 게 하나 있대. 그래서 못 가겠다. 그래, 알았어. 그럼 너 오지 마. 근데 그 딸이 들었거든요.
어.
아, 나는 그 따라갈 거라고.
아, 딸은 가겠대.
예, 근데 걔가
여자친구는 안 가겠대. 음,
조금 나이 어렸을 때부터 그 나를 보며 자랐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애가 외국에 대한 그 욕망이 되게, 갈망이 되게 높은 애였어요.
어, 그 딸애가, 이?
여자, 그 딸애가. 그러니까 되게 똑똑한 애인데, 그러니까 나 안 데려가면 나 신고할 거라고.
그, 어, 자,
나 무조건 그래. 그 여자친구 보고, 야, 어떻게 할 거야? 데려가? 하니까 데려가라 그러더라고.
아, 그 여자친구는 안 오고,
알았어. 응, 알았어. 그럼 내 딸은 데려갈게.
어,
자, 쟤는 내가 책임질게.
멋지다.
그래서 아들하고 그 여자친구 딸 데리고 그 다음날 또 다시 내 다 준비시켜 놓은 거, 국경 열고, 그리고 가자.
어, 어, 어.
그래 넘었거든. 애들 데리고 그 연선에서 전화, 북한 전화 하나 가지고 왔고, 내가 올 때 그 아리랑이라는 전화 있잖아요.
아, 눈물 나네.
북한 거, 그거 하나 내가 쓰던 거 북에서 그거 하나 가지고 왔고,
아, 그때 당시 북한에 전화번호가 없었던데.
있었어. 내가 나올 때
스마트폰 나왔어.
몇 년도 그?
12년도.
12년대 있었어요?
예, 최초창기였어.
아, 12년대.
네, 내가 제일 그때는 이 스마트폰이 아니고 두산 핸드폰이 들어와 있었거든. 그게 370달러 정도 했어요. 그게 한 대가 400달러 가까이 하는데 그게 내 손에 내 하나 있었거든요. 북한에 쓰던 거.
어,
그리고 하나 쥐고 중국 전화 내가 그 필요에 따라 계속 쓰던 중국 전화 하나, 삼성폰 하나 있었거든요. 근데 그래 두 개 가지고 넘은 거야.
어,
아, 넘어서 중국에 건너서서 지금 중국 전화 열었는데 중국 전화 안 터진다.
음.
중국 땅에서 중국 전화 안 터지는 건 세상에 이게 도대체 기막혀.
자, 또 세상에 그런 일이 있어?
아, 이게 우리 해령 쪽에서 너무나 강한 그 이 전파, 그러니까 장애파 내보내다 보니까 이게
아, 북한의 보위부가, 이?
그러니까 중국 전화가 중국 땅에서 안 터져. 이거 기막혀.
자, 장애파 때문에.
북한에서 터지는 중국 전화가.
어,
그래가지고 북한 전화 열었거든요. 할 수 없이.
어,
이렇게 북한 전화 가지고 내 그 이렇게 심부름 하던 그게 조그마한 애들이 좀 있었거든요. 그게 중국 전화 지고 있는 애들이.
음,
그 북한 전화니까 북한 전화 마음대로 되잖아요. 그 중국 땅에 건너서도.
어,
그 전화 갖고 그 북한 번호 눌러가지고 걔 보고, 야, 너 그 전화 가지고 산에 좀 가라. 내 여기서 지금 전화하니까 전화 안 터진다.
어, 어,
<laughs> 그래 그 북한에 있는 애를 시켜가지고 그놈이 중국 전화 가지고 그 한국에다 전화 걸은 거야.
어,
내가 전화번호 준 거 가지고. 그래서 지금 건너섰는데 전화 안 터진다.
어, 어,
그래서 그 위치 때문에 찾는 것 때문에 거기서 엄청 고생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직접 그 전화해야 되는데 북한에 있는 내가 어디 있다 어디 있다 그래 이 장각으로 지금 통하고 있는 거예요 그거. 그래가지고 간신히 내가 있는 위치 찾아가지고 그래서 택시 나왔더라고. 연길에서.
아하.
연길에 있는 사람 내보낸 것도 국방부에서 직접 지도한 거고. 나온 게 그래서 우리가 뒤에 차 타고 앞에 차 한 대 걸고 그 전화 두 개 걸고 그리고서 나가면서 앞 계속 앞에 차가 해침에 뒤에 차를 차 세워.
그렇지.
그러게 되면 차 세우고 그다음 차에서 내려서 또 길 옆에 밤에 들어가는데 다 숨었다가 그다음에 또 그 변방 애들이 지나가 통과하면 다시 타고 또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연길까지 들어간 거예요.
그렇지.
그날 밤 한 11시 된 것 같아 들어간 게. 연길까지 들어오니까 우리를 데리고 들어온 그 브로커가 아 이젠 됐다고, 살았다고, 이젠 진짜 마음 놔도 된다고. 연길시에 뭐 여기 진달래 광장이라고 하나 있어요. 이메로 거리 옆에 있는데 5층에 한국식 건물인데 그 건물에다가 우리를 안치하고 그 다음 날에 우리를 바로 보내려고 준비하고 있었거든요. 그 버스 타고 가면 된다, 심양까지 들어가면 된다고. 그래 지금 다 준비하려고 했는데 한국 측에서 전화 다시 온 거예요. 스톱, 보내지 마. 그 보내면 안 돼. 그렇게.
왜?
위험하다고. 그렇게 보낼 사람들이 아니라고. 그리고 브로커 보고 여권 사진 다 찍어서 팩스를 날려. 그 팩스 보내 들어온 거.
아.
그 우리 뭐 아들 거 내 거 가시나 내 여권 사진 찍어서 한국에다 날렸고 국방부에서 했거니 한 주일 만에 연길 병장을 들어온 거예요.
그러면 비행기를 들어왔던가?
네, 연길 병장을 들어와서 브로커가 가서 그 사람 만나서 그거 딱 받아갖고 가지고 온 거예요. 근데 우리 하나씩 다 차고 내 얼굴에 내 이름에 그 뭐 딱 제 여권 딱 차고.
대한민국 국민으로 딱 돼 있고.
예. 또 나는 좀 많이 긴장했댔나 봐요.
그렇지.
그러니까 애들 데리고 오니까 내가 혼자 중국 다닐 때는 그 몰랐는데 나 혼자서 뭐 내 맘대로 다니던 사람인데.
아, 도강했대서?
예, 많이 했죠. 뭐 중국에 뭐 내 집처럼 드나들 정도로 국경 잘 알았거든요. 근데 애들 데리고 떠나니까 아, 내가 너무 긴장했댔나 봐요. 그래서 연길에서 비행기 타려고 내가 준비하는데 중국에서 타지 말라고, 위험하다고. 그지는 브로커 예, 브로커 붙이겠으니까 안내자 붙이니까 베트남 넘어서라고.
아, 중국에서 비행기 타지 말라.
그거 베트남 오는 과정이 한 주일 걸린 거예요. 아, 그게, 그게 연길에서 떠나서 오는 게, 그게 진짜 힘들대요.
그러니까.
그 중국
그래도 대한민국 여권이 있으면은 안전은 한 50%는 담당돼요.
네.
한 70% 담당될 걸.
아니, 뭐 아니 버스에서랑 뭐 이게 때로 올라서서 그 신분증 하는데 여권 꺼내기 전에 아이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보이게 이렇게 찾거든요.
뭐?
그때 여름이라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러닝 같은 그런 반팔 티셔츠였는데 왜 이렇게 올라와 대한민국 여권이라고.
그러면 벌써.
뭐 쑥 꺼내려고 하면 보고 이렇게 하고 보잔 소리도 안 해.
그럼 대한민국 여권이니까.
그 별채도 안 봐.
기분이 어떻던가요?
아 그래. 처음에는 되게 당황했는데 뭐 한두 번, 두 번째부터는 뭐 스스럼 없이 이거죠 이렇게 그러면 뭐,
그럼 그게 여권이 안전이지요.
그러면 뭐 그렇게 해서 베트남 국경까지 온 거예요. 와서 베트남 넘어서니까 거기에 이게 그 국방부에서 사람이 둘이 나와 있는 거예요.
야,
그 한 뭐 가장이라 그러도 한 사람은 그 후에 다시 만나는 못 봤는데 막 그 사람들이 막 안고 울더라고. 우리 애들 안고 울고 오시느라고 수고했다고.
진짜요? 음, 감동이다.
그분들이 참 우리 애들한테 정말 잘해줬어요. 아 이게 근데 한국에 대해서는 몰랐거든요. 너무나 정보가 없던 거예요 내가. 근데 아버지도 뭐 나이가 많았댔고 그 당시 베트남 하노이 바로 대사관 인도하더라고요.
그렇지. 북한, 대한민국 대사관으로.
대사관에 대사관 갔을 때도 가슴 섬찌가 아니.
어,
그 대사관 바로 그 옆에 이게 북한 대사관이 있는데 그 인공기 보는 순간에 이게서 뭔가 딱 떨어지는 것 같은 거 이게.
어, 아,
야, 그 베트남에서 저거 볼 거라고는 상상도 못 했는데 그 꿈에도 생각하지 않던 그 인공기 보는 순간에 와, 나 가슴에서 뭐 막 이렇게 뭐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
어, 그래, 음,
와, 이게 막 무엇인가 막 이지 막 그러더라고요. 아, 그리고 거기서 또 긴장이 되고 막 손발이 다 굳어지.
그렇겠네.
야, 정말 막 소름이 끼치더라고요. <laughs> 그거 보면서.
어,
그리고 아, 저기 안 같이 온 그분들하고 아, 나 저기 못 가겠다. 그러니까 왜 나 저거 보니까 나 진짜 손발이 다 힘이 다 빠지고 막 주저앉을 것 같은데 아, 저 진짜 못 가겠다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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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저기가 대한민국 대사관이라고. 저기라고. 그러는데 와, 애들도 긴장이 막 그 얼굴에 막 굳어져 가지고 막 얼굴 낯빛이 막 시커매져요.
어, 그렇지요.
둘 다. 예.
겁이 잔뜩 질렸지.
와, 막 공포에 질려 가지고 막 지더라고요.
예.
그 가시나는.
어,
그 얘들 못지않게 나도 공포에 질렸는데 뭐라 <laughs> 말은 못 하겠고.
그죠. 그게, 깃발만 봐도 무섭지.
야, 진짜 무섭더라고요, 그게.
에, 겁이 질리지요.
나올 때 그런 생각 한 번쯤은 다 해봤어요. 실패하면 죽는다. 뭐, 난 오다 실패하면 죽는 인생이다.
그거는 실패하면 죽어요. 아, 그렇지. 예.
정말
실패가 없이 단 한 번 실패하면 죽는 길이니까.
그게 장난 삼아 오는 길이 아니니까 더 공포에 질렸던 것 같아요.
그렇죠.
아마
예. 생명을 걸고 오는 길인데.
진짜 목숨 걸어보니까 야, 무섭긴 무섭더라고요, 그게. 근데 그때 나오면 생각했던 게, 야, 나는 그래도 한 40년 이상 살아봤으니까 그래도 내가 죽는 거는 뭐 그래도 그나마 두렵지 않은데, 아, 요거 20대 초반에 애들이 뭐 세상 꽃도 못 피워보는 애들이 지금 바깥 세상 처음 보고 이거 보고 저거 보고 세상이 희한해서 막 이러는 애들,
그렇지요. 예. 저희 어린 아이들. 그래, 놀랍지. 걔네들이야. 휘황찬란하지요.
그래, 거기 못 들어가고 그 앞에 종갓집이라고 있는 그 식당에 들어갔거든요.
어, <laughs>
너무 무서워서.
아, 그거 무서워서 못 가겠더라고. 그리고 종갓집 가서 애들아 대한민국 대사관 전화번호 딱 남기고, 그리고서 아, 자기는 여기서 이제 가야 된대요.
어,
이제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자기네 그 의무라고 만나면 안 된다.
어, 음, 어,
그리고 그 사람들 가고, 그리고 그 전화 가지고 그 종갓집 그 사장 보고 아, 전화 좀 쓸 수 있냐 하니까 왜 그러냐, 그 전화번호 내놓으니까 아, 이리 보더라고요.
어, 어,
그러니까 대사관에서 전화 걸어, 이 사람이.
어,
그러던 게 딱 북한에서 오신 분 같은데 대사관에 그러니까 지금 전화 요청한다니까 전화 바꾸라 그러더라고요.
어, 음,
그래 그 아버지 이름 딱 묻더라고요. 그 우리 아버지 이름 김성만하고 세 글자 딱 되니까 아, 오시느라고 수고 많았습니다. 금방 나갈게요. 그래 전화 좀 바꿔달라고. 그래 그 종갓집 사장한테 바꿔주니까 그분들 식사시키라고 그랬나 봐요. 그 사장이 또 식사시키느라고 밥 먹고 싶지도 않더라고요. 그거 한번 본 다음에 너무 공포에 질려가지고 겁이 나가지고 그 먹지도 못하고 애들 둘 데리고 배 안 고파 먹어. 근데 애들 못 먹더라고요. 이거 어제 5분도 안 돼서 금방 온 거예요. 가자고. 그래서 그 베트남 그 대우 호텔, 그 대우 호텔 제일 위에다가 그 안치하더라고요. 거기.
어,
아우, 높기도 높대요. 대한민국에서 들어가 지은 건물인데. 그러니까 베트남 정부하고 해가지고 거기는 오래 안 있었어. 그거 얼마 안 있고 그래서 바로 거기서 비행기 타고 한국으로 쭉 온 거예요.
아.
내 가족만 딱 데리고.